스타뉴스 문한식 기자. 방탄소년단이 3월 20일 컴백한다. 방탄소년단이 완전체 앨범을 발매하는 것은 지난 2022년 6월 선보인 앤솔러지 앨범 Proof 이후 약 3년 9개월 만이다. 컴백 일자는 최근 방탄소년단이 army에게 보낸 자필 편지를 통해 최초 알려졌다. 이들은 신년을 맞아 손글씨로 작성한 편지를 팬들의 자택으로 배송했다. 변함없이 곁을 지켜준 팬들에게 감사의 뜻을 건네는 동시에 종이에 2026년 3월 20일이라는 날짜를 기재해 컴백일에 대한 힌트를 줬다. 멤버들은 그 누구보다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올해도 즐겁게 함께 합시다. 사랑합니다. 드디어 생각했던 게 현실로 우리가 만나는 해가 찾아왔습니다. 2026년에는 더 많이 더 좋은 추억으로 갈 테니까 기대하세요. 보고 싶네요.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라는 자필 메시지로 진심을 전했다. 이번 편지는 지난 3년간 글로벌 슈퍼팬 플랫폼 위버스 멤버십을 유지하며 방탄소년단과 추억을 쌓아온 army를 위한 선물이다. 실물 편지를 수령하지 못한 회원들은 1월 말 위버스에서 동일한 메시지를 받아볼 수 있다. 기다림을 함께한 국내외 팬들 모두가 7 멤버의 마음을 공유할 수 있도록 준비했다. 방탄소년단은 2025년 마지막 날 완전체로 위버스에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면서 팬들과 함께 새해를 맞이했다. 이들은 지난해를 돌아보며 새해 소망도 전했다. 올해는 무사히 컴백해 앨범이 잘 되면 좋겠다. 방탄소년단 대박 나자라고 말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3월 20일 신보 발매에 이어 대규모 월드 투어를 펼친다. 새 앨범과 공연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추후 공식 채널에서 공개할 예정이다.